타오라 비기닝 이거 재밌을 것 같아. 지금 방송 중이네. 개발자. 이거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한국어 지원도 되고, 좋네. 시작한다. 무기 찾기. 창고에서 도끼를 챙기세요. 가자, 가자. 뛰는 거. Shift. 오케이. 아, 이거 스태미나구나. 여기 창고야? 도끼. 있다. 착용하기. 벌목으로 목재를 수집할 수 있으면 도끼를 장착해야 합니다. 바위 쪼개기. 됐어. 목재 30개를 수집하세요. 도끼가 4번. 좋아. 어딨어, 나무? 맵 없나, 맵? 밖에 나무 있네. 저거 쪼개봐야 되겠다. 이거를. 오케이. 좋아, 좋아. 9개. 이것도 되나? 이거 나무 졸라 큰데? 이거 해보자. 되는 건가? <laughs> 어디 보고 있는 거야? 야, 이 크기 똑같네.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씩 9개 주네. 상관없구나, 크기가. 토. 오케이, 가자. 좋아. 작업장을 건설하세요. 야호! 우후! <laughs> 점프하는 거 졸라 웃기네. 왔어, 작업장. 어떡해. 오케이. 제작. 어? 아니, 아닌가? 어떻게 건설하는데, 작업장? 뭐지? 아, 이렇게 되는구나. 건설하기. 작업장 레벨 1. 임무 완료. 제작 메뉴에서 온갖 아이템을 제작해. 제작 메뉴, 네. 활을 제작하세요. 여기서 여기 제작돼서 해보자. 작업대. 활. 활. 제작. 오케이.
레벨이 증가하면 스킬 포인트, 캐릭터 포인트 획득. 스킬맨 스킬 레벨. 사슴을 사냥하세요. 가자, 가자. 저기 사슴 있죠? 어떻게 했지? 우클릭 조준하고 발사. 촤. 야, 어디가? 야, 씨. 거기서, 거기서. 촤. 대가리. 오케이, 잡았어. 오, 이거 수집, 수집. 뭐야? 열매? 살코기 5개 수집. 약탈하기. R 모두 챙기기. 아, R 누르면 되는구나. 됐어, 됐어. <laughs> 재밌다. 모닥불을 제작하세요. 아, 이건 용광로야. 잠깐. 여기 있나? 아, 여기 있네, 모닥불. 아, 여기 다 있구나. 제작. 아이템 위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 후 배치하기. 아, 오케이. 배치 모드를 열어서 Q 위에 배치 모드 회전. 우클릭으로 배치 취소. 밖에 나가서 해보자. 어딨지? 잠깐만, 인벤토리. 인벤토리가 뭐야? 아이, 왜 안 돼? 씨. 만든 거 맞지 지금 나 모닥불. 스킬 포인트 2개. 뭐 할까? 이건 뭐야? 근접 피해량, 무기 전환 속도, 체력, 허기 저항력, 은신, 인벤토리 크기, 근접 피해? 일단 이거 피해량으로 올릴까? 잠깐만. 체력 올리자, 체력. 오케이. 붕대? 이건 뭐야? 허기 저항력, 이것도 올려. 이런 거 올려야 돼. 생존 게임이기 때문에 생존에 관련된 거 먼저 올려야지. 근데 맞나 모르겠다. 아, 내 마음이지 뭐. 잠깐만. 여기서 인벤토리. 아씨, 인벤토리가 안 열려. 여기 있다. 원래 우클릭해서 배치하기 해서 모닥불 설치. 스테이크 5개 만들기. 스테이크. 아, 스테이크 만들려면 살코기가 필요한데 저는 살코기 없어 나? 잠깐. 인벤토리 그냥 U로 열어야 돼. U로. I를 아무리 눌러도 안 돼. L도 안 되고 J는 퀘스트고 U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 아, 여기 있잖아 살코기. 잠깐만. 야이씨, 너 왜 빼. 왜 장착을 하고 있어 이걸. 아, 잠깐, 이건 놔두고.
스테이크 5개. 다 만들어 그냥. 오케이. 한번 먹어볼까? 아, 저기 여기 빨간 색깔 위 이거 저 위 모양인지 장 모양인지 저거 빨간 색깔 저거, 저게 배고픔 게이지네. 아, 그 말이 안 나오냐 오늘따라. 나무 판자 제작하기. 예. 유후 유후. 나무 판자 몇 개였어? 나무 판자 10개. 됐어. 아, 바로바로 제작되네 이렇게. 아, 좋다. 이거는 안 기다려도 되니까. 집수기를 건설하세요? 집수, 저 옆에 저 파란 색깔 저거 뭐냐? 물을 모아 비축할 수 있는 집수기를 건설하세요. 아, 천! 천 누가 주는데? 와, 나중에 총 만들면은 졸라 간지나겠는데? 여기다가 집수기 건설하는구나. 근데 지금 재료가 없어요, 지금. 천이 없어, 천이. 천이 없어. 천을 누가 주나. 보자. 아, 천 만들 수 있네. 나뭇잎으로 만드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그래, 처음부터 그렇게 어렵게 줄 리가 없어. 건설. 빗물바지. 빗물바디? 바디라고 읽어야 되나? 아무튼. 획득. 도시로 가서 고철을 찾으란다. 오. 여기 빗물을 받아가지고 이제 물을 먹는 거구나. 오, 좋아, 좋아. 도시로 가래요. 가볼게요. 좀비를 일단 활로 쏜 다음에 오면 도끼로 때려잡자. 오, 온다, 온다. 오, 뛰어온다. 오, 옆에 같이 온다. 화살 없어. 씨, 잠깐. 화살 없어, 화살 없어. 야, 이씨. 야, 이 새끼. 아, 하나 맞았어. 야, 이씨. 오케이. 오, 뭐 많이 준다. 뭐 많이 준다. 화살 회수 가능. <laughs> 아, 화살 회수되네. 자, 너는 안 박혔니, 화살? 화살이 회수가 돼. 대가리. 빠세. 와.
들어갑니다. 뭐가 목표 완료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노래는 또 되게 평화롭네. 이야, 죽어. 아, 어? 죽어. 뭐야, 이거 왜 약탈하기 안 돼? 죽어. 어? 얘는 약탈하기가 안 되네. 에이씨, 거지네. 좀비 중에 거지도 있네요. 캐셔. 오, 돈이다. 새끼. 깜짝이야. 주먹, 맨주먹. 도끼다, 이씨. 아, 이거 또 거지네. 에라, 이씨. 고철 5개 저거는 좀비가 줬단 말이에요. 예, 좀비가 줬어, 저거. 야, 이씨. 야. 아, 얘도 거지네. 잠깐만. 된다. 얘는 된다. 1000 얻었어. 가방 하나 만들까? 오케이. 가방 만들었어. 인벤토리 늘어났어. 오케이. 좋았어. <laughs> 아, 가방도 맸다. 귀엽네. 체력이 좀 깎였는데? 이거 먹으면 되나? 아, 이게 아니구나. 아씨. 보자, 보자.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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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떠서! 뭐하세? 위! 위! 아씨, 안 넘어가죠. 여기 또 있다. 오, 이런 거 잘 보고 다녀야겠다. 오, 오, 오. 야, 이거 언제 왔어, 씨. 이야, 씨. 이 새끼 거지네. 어두워진다. 허기, 갈증, 피로를 느낍니다. 허기와 갈증은 인벤토리 음식이나 음료를 섭취하여 채울 수 있습니다. 생존자 기지 침대에서 휴식하면 피로를 없앨 수 있습니다. 예. 아, 어두워지는데 불안한데?
저기 하나 뛰어오거든 지금. 나 이거 하나 잡고 차! 빠! 아이, 고철을 안 주냐 이렇게. 잠깐만. 아씨, 나 돌아가야겠다. 무서워. 안 되겠다. 아, 어두워졌어. 아씨. 자, 우리 집이 어디지? 아, 저기다. 일단 집으로 가자. 아, 이 잠깐만, 이거 문이 없는데요? 못 닫는데? 안 온다 근처로. 오. 이 새끼들 이거부터 일단 잡아야 되겠다. 야, 일로와. 덤벼. 쫙! 쫙! 어딜 가? 아씨, 아, 맞았다. 아씨. 아, 안 맞을 수 있었는데. 일단 잠을 자보자. 침대, 침대. 침대 만들어 볼게요, 침대. 여기 있다, 침대. 오케이. 침대를 어디다 설치하지? 여기다 하는 게 낫겠지, 그래도? 침대, 잠깐만. 침대. 배치하기. 어? 여기 된다. 여기다가 차. 오케이. 한숨 자고. 뭐야? 아침이 안 되네? 체력은 회복됐어요. 체력이랑 다 회복됐어. 잠깐만, 나 목말라. 물 마셔야 돼. 콜라 얻었는데? 허기, 아, 이거. 그다음에 이것도 먹고, 고기 하나 먹고, 오케이. 그 다음에 물. 에너지 드링크. 와, 에너지 드링크도 있네. 물도 있고. 아, 물을 마시자. 잠깐만. 그러면 이걸 배고픔을 하고, 이를 물로 이렇게 단축해놓고, 물 마셔. 오케이. 잠깐, 빗물병을 여기다 넣으면 되나? 잠깐만. 빗물병을 여기다 넣어서 출금.
출금이야, <laughs> 이게. 아무튼. 어디 갔어? 내 물병. 어? 내가 여기 그거 해놨지. 단축키 해놨지. 여기다가 빈 물병을 넣어가지고 이거 출금하기 누르면 물이 생겨요. 여기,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불편해 죽겠네. 여기, 잠깐만, 나 인벤토리 왜 내가 안 나와? 저기 단축키 쪽에 올라갔어요, 지금. 물 개수. 에라이씨.